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동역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 삼 차 갈릴리 사역 하시는데 성전에 있는 세금을 내는 그 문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성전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 유대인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이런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너희 선생 예수는 왜 반세겔을 내지 않느냐? 왜 반세겔을 내지 않느냐? 여러분, 지금도 세금이 있듯이 에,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도 세금이 있었거든요. 어, 국가에서 거두는 세금이 있었고 또 성전에서 거두는 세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거둔 세금은 주로 이제 세리들이, 세리들이 이제 세금을 거두러 다니면서 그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 이제 바치는 거죠. 근데 국가에서 거두는 세금뿐만 아니라 지금으로 말하면 지방세 정도, 지방세 정도 될까요? 이제 성전을 위해서 대부분 다 유대인들이 이제 유대, 유대교를 믿으니까 성전을 위해서 세금을 내게 했습니다. 그런데 너희 왜 선생은 그 성전에 내는 그 세금을 내지 않느냐? 근데 이 그 성전을 위해서 반세겔을 내는 것은요, 유대인들의 생각이 아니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죠. 특별히 이제 출애굽기 삼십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성전에서 쓰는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도 말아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세 이상 된 모든 남자들은 한 사람당 반세겔을 내라고 말씀하셨죠. 왜냐하면 성전을 수리하고 또 성전에서 봉사하는 데 쓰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의무였습니다. 의무. 예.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출애굽할 때에 에, 예수님께서 피를 바른 것은 넘어가서 생명을 속해 줬잖아요. 그래서 생명값이에요. 생명값. 이렇게 매년마다 이렇게 반세겔을 내게 했는데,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은 좀 그걸 냈던 걸 좀 늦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성전 반세겔을 거두어 다니는 사람들이 왜 너희 선생과 너희는 아직도 반세겔을 내지 않았느냐 이 말이죠. 어, 이것을 위해서 회막 봉사에 성, 주로 성전 수리하는 데 썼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에, 성전을 위해서 드려야 될 게 있었죠. 십일조, 그리고 이런 그 회막 봉사에서 반세겔은 이건 의무였습니다. 뭐 나머지 뭐 죄 지을 때는 속죄제도 드리기도 하고 좋은 일이 있을 때는 화목제도 드리기로 했지만 십일조나 이런 것은 의무였는데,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반세겔을 내지 않는다고 제자들도 밀려 있다고 이제 손가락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베드로에게 묻죠. 베드로야, 세상의 임금들이 누구에게 세를 받냐? 임금이 누구에게 세를 받지? 아들에게 세를 받냐? 타인에게 세를 받냐? 이렇게 물으니까 당연한 답이죠. 타인에게죠. 그렇다면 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를 면하리라. 여러분, 임금이 아들한테 찾아가서 야, 너도 세, 세 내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아들이니까. 그래서 임금이 어떤 조공을 받을 때는 타인에게 받죠. 아들에게 조공을 받지는 않아요. 왜 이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아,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이제 성전세를 내는데 성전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에, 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낼 의무도 없는 것이고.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아들은 세를 면하리라. 아들은 세를 면할 수 있죠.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너 베드로와 나를 위해서 반세겔씩 반세겔씩 두 사람 몫을 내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자, 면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실족하거나 괜히 말거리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너가 가서 지금 바다에 가서 낚시 던져서 물고기를 잡아라. 그럼 그 물고기 예, 안에 돈 한 세겔이 들어있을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예. 그래서 베드로가 그 말을 듣고 예, 이제 갈릴리로 갔겠죠. 갈릴리로 가서 낚시를 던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기를 잡았는데 정말 그 입안에 한 세겔이 들어있는 거예요. 정말 신기한 일이죠. 신기한 일. 뭐, 뭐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뭐 신기한 일, 기적 같은 일이 한두 번도 아니었으니까요. 아무튼 베드로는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낚시를 던졌고 그 물고기 안에는 이제 한 세겔이 들어있어서 반 세겔씩만 내면 되니까 베드로와 예수님을 위해서 한 세겔을 성전세로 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내지 않아도 될 일인데 왜 내게 했다고 말씀하셨죠? 네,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실족하지 않게 위해서. 예수님은 아들이니까, 그리고 성전 자체니까 낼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나 안 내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하셔도 돼요. 그러나 그렇게 말하면 또 사람들이 또 공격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굳이 뭐 그런 상황을 만들 이유가 없기 때문에, 뭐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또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세를 내는 사람들은 또 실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세를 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어, 그와 비슷하게 에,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에 보면 만일 음식이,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아, 특별히 뭐 그 다른 음식보다도 이렇게 우상에 드려진 그 고기, 그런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먹는다고 해서 죄가 아니에요. 그러나 바울은 그것을 먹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오해해서 실족할까봐 그런 거예요. 아, 바울도 우상에게 드려졌던 그 예물을 먹네? 그럴까봐. 그거 먹어도 되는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혹이라도 연약한 자가 실족할까봐 나는 아예 그걸 먹지 않겠다라고, 나는 그 권리를 포기하겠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음, 내게 주어진 권리가 있어요. 해서는 안 될 일이 있고 해도 되고 안, 되, 안 해도 되는 일도 있어요. 어, 그런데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은 하면 안 되죠. 그건 죄예요. 그리고 해야, 꼭 해야 할 일을 해야만 되죠. 그거 하지 않은 것도 죄예요. 꼭 해야 할 일은 해야죠. 목회자로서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그거 꼭 해야 되는 거예요. 목회자로서 하지 말아야 될 거 꼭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고, 그거는 하지 말아야 될 건 하지 말아야 되고 해야 할 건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인데 그거를 그 자유를 포기하고 그거를 주님을 위해서 일한다. 그러면 그게 더 아름다운 것이다 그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목회자로서 해야 할 일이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 목회자로서 또 저런 일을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는데 그것이 뭐 성도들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위해서 안 해도 되는 일이지만 그거를 스스로 자원해서 한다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신다 그 말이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서 해도 될 일이고 안 해도 될 일인데 그러나 해야 될 일은 반드시 해야 되겠죠. 집사로서 해야 할 사명이 있고 또 권사로 장로로서 해야 할 사명이 있고 다 해야 할 사명이 있어요. 권사는 이것 때문에 세운 거고 장로는 이것 때문에 세운 거고 집사는 이것 때문에 세웠기 때문에 또 교사는 이것 때문에 세웠기 때문에 그 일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거예요. 또 그리스도인으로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지 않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일인데 내가 기쁜 마음으로 그 일을 한다면 하나님이 더 기뻐한다 그 말이에요. 더 기뻐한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당연히 해야 할 것을 하는 것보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을 자원해서 하는 것을 더욱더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어떤 사명을 맡았습니까? 어떤 직분을 맡았습니까? 그거 당연히 해야죠. 그거 안 하면 직무유기예요. 하나님께 죄 짓는 거고, 하지 말아야 할 것도 하는 것도 죄 짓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 일을 꼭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남이 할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고 한다면 하나님이 그 일을 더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헌금 중에서도 꼭 해야 할 것이 있죠. 당연히 그리스도인이라면 해야 할 게 있어요. 빈손으로 드려서도 안 되고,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뭐 십의 일조는 당연한 거죠. 그런데 그 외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 그러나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또 드린다면 하나님 그것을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마땅히 해야 할 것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마땅히 해야 될 거, 내가 마땅히 십일조 해야 한다, 십일조 한다 자랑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건 마땅히 해야 될 거예요. 하나님께 빈손으로 오지 않냐고 예물 드린 거, 그거 자랑할 게 아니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직분을 맡았는데 그거 일 감당하는 거, 그거 자랑할 거 아니에요. 그러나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 당연한 것이 아니지만 그거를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하는 것, 뭐 그것도 뭐 자랑해서는 안 되겠지만 하나님 더 기뻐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찾아보십시오. 당연히 해야 할 것도 해야 되지만 하지 말아야 될 것도 하지 말아야 되지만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불구하고 한다면 더 기뻐할 것이 무언가 한번 생각해 보라 그 말이에요. 한마디만 더 하면 예수님 보십시오. 예수님 이 땅에 오셔도 되고 안 오셔도 돼요.
오신다 그래서 뭐 안 오신다 그래서 죄가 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나 아버지를 생각하고 죄인들을 생각해서 스스로 오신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고. 그러니까 더 아름다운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교회를 하면서 그런 일이 없는가 한번 찾아보십시오. 당연히 해야 될 건 해야 되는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될 건 안 하는 거고. 그러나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내가 깊은 마음으로 어, 내가 권리를 포기하고 하는 게 없는가, 그런 일이 없을까 생각해보고 한번 기도하면서 그 일을 행한다면 하나님 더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어, 당연히 아들이니까 반세겔을 안 내도 돼요. 그러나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 그걸 내라고 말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당연한 권리를 주님을 위해서 포기할 수 있는 그런 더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